ancient villages local traditions it started food making new friends storytelling laughter and The no. beaches, the deep blue ocean, exquisite cocktails, the peaceful sunset. Roman 자, 야옹야옹. 제 송일. 야옹야옹. 679번 주세요. 675번. 이거 없으면 안 됩니다. 679번. 679 있네. 679번. 네, 6 7 9확인했습니다 자, 여기 오셔서 축하합니다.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. 아이고, 구기구기, 구기구기. 채.다.영. 구기. 56번! 아, 네. 3 0 o l d you. I'm telling y 오 u I'm t e 님 마키 형 3793! 3793! 1 6 i 번 g you. I'm t 이 l l i n g y o 요 오, m telling you. I'm telling y 그래 한개 t e 보자 한개한개내봐 됐죠? 네, 방금 하겠습니다. 함께 도와주시고. 다음 선물. 다이 말을 보시게 되면 내글안놓을까아니고 유병! 무슨 글자지? 유병훈백 12번, 네 확인했습니다. 이거 하나 빼봐주시고 이쪽으로 옵니다. 이 가락 3250원. 뭐지? 뭐지 보고요. <웃음> <오>. <웃음> 자 안경수. 안경수. 703번, 기쁘다, 기쁘다. 703번, 확인했습니다. 자, 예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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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아주 자, 마지 자, 손 한번 들고, 손 한번 들고. 만세! 만세!